자, 안녕하세요. 진짜볼링입니다. 오늘은 엄지를 넣지 않고 치시는 two-finger thumbless bowler와 two-hand bowler들 말고 3finger, 엄지를 넣으시는데 엄지를 반만 넣으시는 하프3핑거 bowler, 보통 반리스라고 하죠. 그분들의 이야기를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Two-finger thumbless bowler와 two-hand bowler들은 유튜브에 여기저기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또한 지공 방법이나 볼 치는 방법들의 노하우들이 많이 열거되어 있는데요. 하프3핑거 bowler 반리스들의 영상은 미국 PBA 선수인 Tom Smallwood의 영상 외에는 이렇다 참고할 만한 영상이 없어요. 그래서 준비해 봤습니다. 현재 하프3핑거 반리스 bowler로 왕성하게 활동하시고 유튜브 반니덤리의 운영자이신 한성호님을 모시고 반리스 bowler들의 세계를 살짝 엿볼까 합니다. 한성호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한성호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반니덤리를 하고 있는 한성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하프3핑거 참 생소한 말이죠. 보통 반리스라고 하는데 영상들이 유튜브에 많지가 않아요.
네네.
자, 하프3핑거를 간단히 소개해 주실까요?
하프 3핑거?
네, 하프 3핑거 반리스.
아, 네네.
반리스란 말이 더, 네, 친숙하죠.
네, 반리스. 네, 그렇죠. 반리스가 더 유명하죠.
네.
저는, 반리스는, 덤리스에서 엄지를 뚫은 반만, 네네.
엄지를 뚫어서 반만 넣는 거죠?
반만 넣고 있는데, 그렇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반만 넣고 치시는 볼러를 말하는 거죠? 미국에 있는 PBA 선수인 Tom Smallwood가 그렇게 치죠.
네, 네, 맞습니다.
그 선수 외에는 다른 선수가 없나요?
아, 저 엄청 찾아봤는데, 그거 없더라고요. 영상도 없고, 프로님 뭐 있다고 하는데, 그걸 많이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아직.
국내에는 반리스를 치시는 분이 별로 보셨나요?
아, 보지 못했습니다.
보지 못하셨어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구력은 얼마나 되시고요? 엄지를 언제부터 반만 놓고 치시기 시작하셨는지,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한데요.
네. 구력은 덤리스로 4년, 그리고 반리스로는 거의 한 1년 반 정도로 친 것 같아요.
아, Thumbless로는 4년, 반리스로는 1년 반.
네네. 네네.
야, 노력 많이 하셨네요.
진짜 반리스로 넘어오는데 고민 많이 했어요.
고민 많이 하셨어요. 왜 반만 놓고 치기 시작하셨어요?
네네. 아, 덤리스로 칠 때는, 덤리스 좋죠. 덤리스 좋은데, 중약지 부분이 많이 깨져가지고, 네네.
아, 브릿지 부분이 많이 깨지셔서 거기가 이제 트랙이 좀 높으니까 브릿지 부분이 깨지는군요.
네네. 네네. 네. 아니,
그래서 아니 근데 그러면 반만 넣는다고 해가지고, 아, 반만 넣게 되면 트랙 클리어가 밑으로 깔리니까 누워가니까 그래서 그 반만 넣고 치기 시작했고, 누가 그걸 권해주셨나요?
그렇죠. 네네. 아, 제 아는 지인 중에 동생이 한번 추천을 해가지고, 엄지를 뚫어보는 게 어떠냐.
그 톰 스몰우드 선수는 보통 이제 트랙 클리어가 이제 엄지하고 중약지 사이로 지나가요.
그래가지고. 네네.
그런 볼러들을 pull roller라고 하는데, 톰 스몰우드는 사실은 그 pull roller가 아니죠.
아, 그쵸.
Pull roller는 백스윙을 이렇게 뒤로 가죠. 뒤로. 이렇게 뒤로 갔다가 이렇게 스윙을 하는 선수들을 보면 pull roller라 그러는데, 기름띠가 그 엄지하고 중약지 그립 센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사선으로 지나가요.
음,
근데 톰 스몰우드도 이제 그렇게 기름띠가 지나가는데, 그건 그립이 요쪽, 이렇게 요쪽으로 지나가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adduction이라 그러죠. Adduction 상태로 그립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기는데, 실제로는 그 pull roller가 아니고요. 엄지에 팁을 주는 사람, 그립의 방법에 대해서 새롭게 알려주는 사람이라고 모피니엘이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아, 네, 맞습니다.
엄지를 반만 놓고 치는 볼러는 two finger thumbless two hand bowler보다 장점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우선 one hand로 볼을 치는 two finger thumbless bowler들은 볼의 방향성이 부족하죠.
그쵸.
그래서 과도한 또 cupping 동작 때문에 손목에 무리가 가는 경우도 많고요. 또 two finger 이제 two hand bowler들은 왼손이 볼의 방향성을 결정해주고 볼의 타이밍을 잡는데, 허리가 spine angle을 세우지 못해서 허리에 무리가 가는 경우가 많고요. Axis tilt 값을 조절하는데 애로사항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런 반면 하프3핑거 볼러들은 그립의 방법에 따라 X tilt를 조절할 수가 있어서 볼을 세우거나 눕히거나 또 뭐 그래서 기름이 있거나 기름이 없거나 치는 방법들이 자유로운데요. 우리 한성호님은 레인 상황에 따라 그립 방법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걸 잠깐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아, 네. 저는 그립을, 네네.
볼을 가져오셨네요. 볼을. 네, 볼. 네, 블랙 위도우라는 볼인데요. 볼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아, 네네.
제가 마이크를 들까요? 네네.
아, 그립, 지금, 원래는 덤리스를 치다가 반리스로 넘어와가지고, 지금 홀 구멍이, 아, 약지.
약지가 조금 높죠?
네네.
약지가 높게 설정이 되어 있죠?
네네. 다른 사람보다 엄지가 옆에, 네네.
보통 offset을 과하게 집어넣은 거죠. 네.
옆에 있죠. 그래서 좀 특이합니다.
그 그립을 한번, 네.
그립은
기름이 없을 때는 어떻게?
기름 없어요.
기름이 없으면 adduction이니까, adduction이 손 요렇게 풀죠. 그래가지고 새끼손가락 쪽으로, pinky finger죠? 새끼손가락 쪽으로 그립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여기 인지 쪽에다가 볼의 무게중심을 두는데, 그래서 여기 새끼손가락 쪽은 다 떠요, 그립이. 근데 이제 이렇게 반리스 분들은 엄지를 이렇게 abduction 상태로 잡기 때문에 볼이 누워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풀 롤러 같이 보이는 트랙 플레이가 생기는 겁니다. 한번 그립을 한번 보여주시죠.
저희 일반 이렇게 지금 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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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쪽이 다 붙는 거죠. 요 pinky finger 쪽으로. 이렇게 되면 볼이 누워가게 돼요. 사이드 롤이 많아가지고 skid하고 length의 차이점은 skid는 사이드 롤이 많아서 미끄러지는 거고 length는 직진 롤로, 포워드 롤로 이제 볼을 미끄러뜨리게 만드는 건데 요건 사이드 롤을 통해서 볼이 쭉 쭉 바깥으로 빠져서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그립 방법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립 오일이 많았을 때는 볼을 세워 치실 때는 어떻게 그립하나요?
아, 요 그립은 최근에 알게 됐는데, 세워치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죠. 세워 치시는 거죠.
네네.
오일이 많았을 때.
너를 많았을 때는 거의 한 엄지를 다 넣고, 네.
엄지를 다 넣거나,
엄지를 이번에 다 넣고, 네네. 그리고 반만.
반만 fingertip 그립을 하신다는 거는, 아까는 그 컨벤셔널 그립을 하시고, 요거는 fingertip 그립을 하셔가지고, 볼을 세우시고, 요 인지 쪽으로 볼의 무게중심을 두고, 여기 pinky finger 쪽으로는 뜨게 돼 있죠.
네네. 그쵸. 이렇게 하면은, 네네. 네네. 기준이, 네네, 맞아요.
보통의 그립 방법이죠. 그렇게 치는 게. 요렇게 치면 볼이 세워서 가게 되는 거죠.
근데, 네네.
네.
근데, 이 방법은 만약에 엄지를 못 빼신 분들은 좀 힘들 수 있어요.
그렇죠.
네네.
엄지를 못 빼시기 때문에 반리스를 하고 thumbless를 하는 거니까요.
네, 그쵸. 네네.
자, 그러면 10번 핀 처리도 그런 방식으로 하면 되겠는데요.
네네. 네, 원래는 지금 이렇게 엄지를 다 넣고 치고, 예전 같은 경우는 거의 한 반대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10번 핀은 이렇게 처리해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냥, 엄지를, 네네.
볼을 세워 쳐야 되니까 X tilt 값을 0도로 맞춰듣거나 스트레이트로 치면 0도로 맞추는 거고, 눕혀서 치는 거는 abduction이 들어가게 되면, adduction이 들어가면, 제가 헷갈리네요. Adduction하고 abduction. Adduction은 내전이라 그러고 abduction은 외전이라고 그래요. 몸 안쪽으로 집어넣는 거를 adduction, 몸 바깥쪽으로 빠지는 걸 abduction이라 그러는데, 이렇게 abduction을 하면 X tilt 값이 높아져요. 높아져서 팽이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볼이 사이드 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pinky finger 쪽으로, 새끼손가락 쪽으로 가게 되면 볼이 누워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틸트를 이렇게 조절을 하죠. 지금 우리 유튜브 반리돈님 한성호 님도 그런 방식으로 인지 쪽으로 ten pin을, 만약 스페어 처리공이 이제 하드볼이 없고 초급볼로 사용할 때, 초급볼로 모든 거를 플레이할 때는 이렇게 요쪽으로 무게중심을 두고 요쪽은 다 띄운다는 얘기예요. 그러게 되면 볼이 세워서 가게 된다는 얘기죠. 스트레이트. 그럼 X tilt 값이 0도가 되는 거죠. 0도가 되고 스트레이트가 0도니까요. 그리고 누워서 가는 건 X tilt가 높다는 거죠. 그렇게 치신다는 얘기인가요?
맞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노하우들이 있어요? 그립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는 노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은 이제 기름이, 많았을 때는 이렇게 새끼를 붙이고, 네네.
아, 기름이 많았을 때 보통의 방법이죠. 그렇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기름이 없을 때는 좀 더 길게 length를 하기 위해서, 네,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요게 좀 특이하네요. 그렇죠? Length를 주기 위해서 인지는 벌리지 않고 새끼손가락을 벌리는 스트레이트 구질인데 인지는 붙인다는 말씀이군요.
그렇죠. 네네.
그 평상시 많이 치셔가지고 어저께도 퍼펙트 치셨다며요.
아, 아우, 운이 좋았습니다.
많이 치셔가지고 노하우들이 생기나 봅니다. 퍼펙트를 많이 치세요. 많이 치시고 그러셔서 그 노하우들이 많이 습득이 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Tom Smallwood 지공.
Tom Smallwood 그립센터에다가 CG를 위치하고 핀을 7시나 7시 반에 위치하는 게 만들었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지공을 한다면은 그립 상태가 이렇게 완전, 네, 이렇게 아, 강력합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는데 리액션은 어떻습니까? 볼에 강력합니까?
진짜. 네네.